찬송가 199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99장 나의 사랑하는 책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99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이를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느헤미야 13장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3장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내가 떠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아멘. 그때는 느헤미야가 바사에서 다시 돌아온 때를 의미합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내가 본즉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냥 봤다, 예루살렘에서 봤다 이렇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보았다는 것은요, 시찰했다는 거죠. 두루 돌아다녀 보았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의 총독이 아니었습니다. 유다 전체의 총독이었습니다. 그 지역 전체의 총독이었기 때문에 성벽을 짓는 것에 그의 이 주요 관심사가 있었지만, 성벽을 짓고 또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유다 전체를 다스리는 그런 이제 이 사명을 받아서 헌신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 느헤미야가 이 성벽을 다 완성하고 또 바사에서 갔다 돌아오고 난 다음에 유다의 형편이 어떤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다가 이 국경 지역까지 가서 그 지역을 또 감찰하고 살펴본 그런 내용을 오늘 본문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국경 블레셋 지역의 국경에 갔다가 아스돗 근방으로 가게 되었는데, 아스돗은 블레셋 지역이죠. 블레셋 지역 아스돗 근처에 있는 유다 국경 지역으로 가게 되어진 거죠. 또 가서 보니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유다 사람들의, 유다 남자들이요, 누구와 결혼했냐면 아스돗, 이 블레셋 사람 그 여인을 아내로 삼거나 또 모압과 암몬의 여인을 아내로 삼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방 여인과 이방 사람들과 결혼을 하게 되어진 거죠. 더욱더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렇게 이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맞이하여서 결혼하였는데 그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들이요, 아스돗 방언은 절반쯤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의 언어죠. 그 지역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언어를 그 절반쯤 합니다. 이것은 큰 문제가 없어요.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에 가가지고 자녀를 낳았는데 그 미국의 말을 배우는 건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지역의 언어를 배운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유다 말을 전혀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는 무슨 말을 하는 거죠? 그 각 종족의 언어. 이 모압과 암몬 여인이 그들의 어머니였기 때문에 모압 말도 하고요, 암몬 말도 하고, 그리고 또 절반은요, 아스돗 말을 하고, 지역의 언어와 어머니의 언어는 하는데 그 아버지의 언어인 유다 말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지금 아스돗에 사는 게 아니에요. 아스돗과 근처에 살고 있지만 유다 지방에 살고 있는 겁니다. 유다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유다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국경 지역에 산다 할지라도요, 먼저는 내 나라 말이 먼저잖아요. 그렇죠? 국경 지역에 산다고 해가지고요, 그 지역에서 또 이 통용되어지는 그 말을 하고 그 어머니의 언어인 모압 말과 암몬 말을 하는데 유다 말은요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 아버지가요, 그 자녀들의 교육에 전혀, 그 믿음의 교육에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님 믿는 백성이라고 하면 늘 무엇을, 유다 백성들은 무엇을 묵상하는 거죠? 성경을 묵상하는 거거든요. 그 당시는요, 성경은요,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그 아내에게 가르쳤으면 그 가정에는요, 히브리어 성경이 있었을 것이고 그 자녀들은 뭐예요? 그 성경을 읽기 위해서라도 히브리어를 알았을 겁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그 자녀들에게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 가정에서 전혀 신앙의 교육이 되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 유대인이라고 하면은요, 율법에 의거해서 1년에 3번 이 절기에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습니다. 왔다 갔다 하고요, 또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거기서 함께 교제하고 하다 보면 유다말을 배울 수밖에 없는데 그 자녀들이 전혀 유다말을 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그 아버지들이 뭐예요? 예루살렘에 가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절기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다 땅에 살고 있는 유다 백성이지만 전혀 성경도 읽지 않고요, 전혀 예배도 하지 않는 그 신앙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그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그 자녀들이 유다 말도 모르고요, 전혀 이스라엘 백성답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 그 현장을 느헤미야가 목격하게 되어지는 거죠. 부모가 그 자녀들의 신앙에 관심이 없으니까 자녀들이요, 세속적인 삶, 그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원래 자녀는요, 부모의 거울이다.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다. 그러니까 자녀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 그 부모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세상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그 자녀들의 신앙을 보면 그 부모들의 신앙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모가 목사고요, 유력한 자라 할지라도 그 부모의 신앙이 참된 신앙이 아니라고 하면 그 자녀가 온전한 신앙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이 사무엘도, 정말 좋은 믿음의 일꾼인 사무엘의 두 아들도 뭐예요? 불량자였습니다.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다 그대로 가는 것은 아니지만 그 사무엘은요, 너무나 나라를 다스리는데 바빠서 그 자녀들을 신앙의 모범은 보여주었지만 그 자녀들을 양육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일종의 피해자일 수가 있는 거죠. 100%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 부모의 신앙은요, 그 자녀에게 그대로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가 증거를 보여주시나요? 그의 아름다운 신앙은요, 그 어머니 유니게와 그 외할머니 로이스에게서 온 겁니다. 어머니와 외할머니 아름다운 신앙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디모데도요, 아름다운 신앙으로 자랄 수가 있었습니다. 모세가요, 애굽에 있는 모든 그런 왕자로서의 부귀와 영화를 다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고난받는 삶을 선택한 이유는요, 어렸을 때 그를 양육했던 그 어머니, 그 신앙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녀들의 신앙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그 부모님의 신앙을 볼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사단장 당번병을 하니까 이 사단의 교회가 있잖아요. 군종병이 있습니다. 또 이 군종병은 주로 신학생 중에서 이제 또 군종병이 많이 이제 세워지게 되어지는데, 군종병의 아버지가 서울에는 아주 유명한 교회 목사, 유명한 목사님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이제 그 아버지 백으로 그 아들을 그 부대에서 좀 편한 자리, 군종병의 자리로 이제 집어넣어 준 거죠. 그런데 그 인생이 정말 개차반이었습니다. 그냥 신학생인데도 군종병은 제일 편한 자리인데 두 번이나 탈영을 한 거예요. 군생활 힘들다고.
그리고 나서 정말 기가 막힌 것은 이 뭐 군장병 맨날 교회 가가지고 청소하고, 근데 교회 청소 뭐 할 게 뭐 있나요? 일주일에 한 번 쓰는데 한 번 하루 청소하면 끝나는 거니까. 가가지고 그냥 그 군부대 근처에 있는 그 당시 비디오 가게에서 비디오 또 성인 비디오 가져 교회에서 틀어놓고 보고 그랬습니다. 아버지는 유명한 목사인 거죠. 그런데 그렇게 유명하지만 과연 그 아버지의 신앙이 올바른가? 그 자녀를 보면은요, 우리가 그 아버지가 유명하지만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었다, 우리가 보는 거죠. 아무리 목사라고 해도요, 그 자녀가 신앙을 바르게 할 때, 아, 그 아버지의 신앙이 올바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은 왜 그 자녀들이 유다 방언을 못하게 되는가? 그 아버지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우리 모든 부모님들은요, 내 신앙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자녀들, 내 손주들, 그 3대, 4대의 신앙이 어떠한가 우리가 살펴보고요, 그 자녀들의 신앙을 바르게 세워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우리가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거죠. 정말 그 모범이, 그 신앙의 모범이 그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수되어지기 때문에 그러고, 또 우리가 모범을 보일 뿐더러 그 자녀들을 위해서 신앙을 교육해 나가는, 양육해 나가는 그런 열심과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런 모습을 보일 때 내 삶에서 믿음이 중요하고 믿음이 가장 중심이다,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을 때에 그 자녀들이요, 그 신앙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요즘 이제 이 저녁에 정준이랑 이 잠언의 말씀을 읽습니다. 저희 아동부에서 내준 숙제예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저희 아동부 다니던 친구들은 이제 저녁마다 부모들과 함께 이 잠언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그런 기회들을 교회에서 계속해서 제공하고 공급해 주는 거죠. 가정에서 함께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고요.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자녀들의 삶의 신앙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물론 정준이도 읽으면서 아버지 이게, 아빠 이게 무슨 뜻이야? 도무지 어려워서 모르겠어. 계속 이야기하죠. 하지만 처음에 1장을 읽을 때랑 17장, 18장, 19장 읽을 때랑 아이가 읽는 게 달라지더라고요. 처음에 버벅버벅 대면서 말씀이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성경에 있는 단어들이 어려우니까 버벅대면서 읽고 자연스럽게 말씀을 읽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신앙생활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우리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말씀을 읽어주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내년부터 함께 큐티를 하고요. 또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을 때에 이것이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큰 영향을 미치게 되어지고 내 자녀들이 온전히 믿음 생활 잘하게 되었을 때에 이것이 바로 부모의 신앙에 대한 증거가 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바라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신앙이 좋다, 내 믿음이 좋다라고 해도요, 그 믿음의 증거는요, 내 자녀들의 신앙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가운데 늘 기도하는 것은 그거잖아요. 하나님, 이 대흥교회가 3대와 4대가 함께 예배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도 정말 좋고요, 의미 있는 것이지만 내 자녀들이, 내 손주들이, 또 그들의 손주들이 나와 함께 믿음 생활하고 기도하는 것이요, 교회를 건강하고 든든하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모습이 되어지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자녀들의 그 신앙의 모습이 내 신앙의 모습임을 깨달아 알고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가정, 모든 신앙과 교육은 교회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 가정에서 함께 기도하시고 가정에서 함께 말씀을 보시고 그 가정에서 내가 신앙인으로서 아름다운 모범을 보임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지고 우리 대흥교회가 3대와 4대가 함께 예배하는 그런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복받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는요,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우리 손주들의 신앙을 위해서 그들이 믿음생활 바르게 해나가는 그런 귀한 모습이 있도록 눈물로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것을 통해서 그 모든 자손들이 믿음생활 잘하는 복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가 육신의 질병으로 여전히 힘들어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는 분들도 체험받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주위 가운데 어르신들과 또 아이들, 또 구리에 있는 청년들 이제 금생활 건강 완전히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또 선교지 교회와 또 작은 개척교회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여 주시고요. 이 나라가 이 모든 불안정한 일들, 어려운 일들 잘 이겨나가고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안정된 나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이 나라 위하여서도 우리가 함께 이 아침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